어, 아이스 아메리카노 주세요. 네. 카페가 와이파이가 안 돼가지고. 트레이 세 개 주문했어요. 아이보리색이랑 핑크 이렇게 두 개 있는데 요거는 이렇게 큰 사이즈고 요만한 또 에스 사이즈가 있거든요. 근데 요 사이즈로 세 개를 주문해 주셨네요. 음, 커. 색깔 너무 예쁜데요? 용량도 넉넉한 것 같고 마음에 듭니다. 우유 같은 거 넣어 먹으면 예쁠 것 같은데. 저는 샘플을 먼저 하나 시켜보고 좀 진행할 만하다 싶으면 대량으로 주문하거든요. 세트. 어, 귀엽다. 제가 진짜 제일 기대했던 접시거든요. 짜잔. 헉, 너무 예쁘다.
진짜 마음에 쏙 들어요. 어, 크기도 딱 좋고. 오늘 사 킬로미터 뛰고 갑니다. 아, 진짜 힘들다. 아니, 근데 지금 열한 시 반 정도거든요? 근데 바닷가에 뛰는 사람 진짜 많아요. 근데 저도 오 킬로미터 안 뛰고, 아, 안 걷고, 아니, 아니, 안 쉬고 뛰고 싶은데. 진짜 맛있겠다.